예, 우리 보통 조하다 할 때 조자의 필법입니다. 근데 이거를 그냥 이랬으면 위에 거 크게 쓰고 이 밑에 거까지 크게 쓴다면 보기가 싫겠죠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 글자의 처음 글자를 제가 한번 써볼게요. 종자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 종자 같은 경우에 이렇게 돼 있다면, 이렇게 돼 있다면 이런 형식의 글자를 B 다시 글자라고 저는 얘기한다 그랬죠. 이렇게 가로획 모음이 들어가면서 받침이 있다 있는데 여기서 요것이 대략 일직선을 맞췄고 여기 있는 위에 부분이 반, 밑에 부분에 요게 반, 이렇게 해서 요 네 개를 비슷하게 쓰면 돼요. 사 단의 글자니까, 그죠? 그런데 지금 쓰고서 하는 이 글자는 히읗 받침이잖아요. 근데 히읗 받침이니까 먼저 히읗을 잘 써야 돼요. 히읗을. 히읗을 요 부분을 잘 써야 되는데 요거를 요렇게 해서 요렇게 매달아야 되거든요. 가운데, 정 가운데 요렇게 매달아야 됩니다. 그런데 그럼 이제 이걸 같이 한번 써보겠습니다. 이거 여기서 여기까지 왔죠. 이렇게 왔습니다. 와서 이거 붙여요. 이걸 뗄, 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. 이렇게 붙이고 이것도 거의 붙여야 됩니다. 거의 붙이고 요렇게 해서 요 크기를 요렇게 맞추는 거죠. 자, 분석을 해보면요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일직선이 나와야 된다. 일직선입니다. 일직선. 일직선인데 요 부분을, 요 부분을, 요거를, 요거를 이 획에, 이 획에 삼분의 일만큼, 이게 일이면 이게 삼이 되는 만큼, 그래야 요렇게, 요런, 딱 요렇게 마름모꼴이 나오죠. 그래서 요 획을 처음에 이거를 쓸데없이 이렇게 크게 잡아버리면 글씨가 이래 돼버리죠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삼분의 일만큼만 해서 요서 요까지만, 요까지만 쓰라 이 말이죠. 보통 오는 띄우는데 이게 받침 글자니까 붙여줍니다. 붙이고, 자, 정 가운데서 하고 요서 요거만큼만, 요 크기도 요거만큼만 해서 요 히읗의, 요 히읗의 이 이응을 여기 가운데 딱 매달면 글씨가 보기가 딱 좋습니다. B 다시 글자의 조하다의 조자의 필법이었습니다.